집을 보러 온 한 여자.
몇 번째 집이세요?
네.
다음날 또 집을 보지만
여긴 왜 또 마음에 안 드세요?
제가 찾는 집이 아닌 것 같아서요.
만족하는 집은 없었고 결국
아무래도 아가씨가 찾는 집은 내가 찾아주시는 집이 아닌 것 같은데.
원하는 집이 나올 때까지 단기 렌탈도 고민하죠.
근데 넌 왜 이사를 안 가?
친구 집에서 한잔하고
나 오늘 여기서 자고 갈래.
남자친구와.
너 아까 헤어졌다고 하지 않았어?
생겨서 헤어졌는데.
야, 연애를 좀 해.
집으로 돌아오지만 열쇠를 잃어버리고 출장 열쇠를 부른 뒤
멀쩡한 걸 왜 뜯어?
반말을 시전하는데 아빠였죠.
오랜만이에요, 아빠.
왜?
응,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렇게 다가온 이삿날.
그새 많이 변했네요.
그렇죠. 아이, 뭐든 새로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야. 우리나라 일 등이잖아요.
하지만 그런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표준어였던 잇읍니다와 같은 세월과 함께 바뀌지 않는 곳이 있었죠.
아빠 청소했어?
바로 아버지의 집.
왜? 뭐가 없어?
은서는 결국 혼자 사시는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고
아빠! 우리 짜장면 시켜 먹자. 어, 하지 마. 찍어 먹자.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창문도 없는 방에서 답답하지도 않아? 그렇게 핸드폰 붙잡고 있는다고 손님이 전화가 와?
왜?
밥을 했으면 말을 하지. 그럼 짜장면 안 시켰을 거 아니야.
짜장면 먹고 싶다며.
아니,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됐어. 나 잘게.
네, 출장 열쇠입니다.
기다렸던 연락과 함께
어머. 아, 깜짝이야. 이 시간에 부르는 사람도 있어?
퇴근을 반겨주는 딸과
나 출근?
늦어?
응, 야근이라서 자정 넘어서나 들어와.
태우러 와주는 아버지.
벨트.
이토록 가족과 집의 따뜻함을 알려주는 영화 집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네.
혼자 서울살이를 하고 있는
오늘도 마음에 안 들었나 보네.
신문사 편집기자 은서. 그녀는 인트로의 상황처럼 마음에 드는 집을 찾지 못하자 아버지가 살고 있는 인천 고향집에 잠시 머물기로 하죠.
기사가 무슨 테트리스냐? 어? 그냥 끼워 넣어서 막 꽉꽉 채우고 다 끝나? 어?
퇴근한 은서는
아, 디지털 도어요?
디지털은 다루지 못하고
제가 기술이 없어서 그냥 열쇠만 합니다. 죄송합니다.
열쇠만 취급하는 아버지를 보며
아빠나 나나 새 직장 찾아야겠다.
무슨 소리야, 좋은 직장 놔두고.
더 이상 신문을 읽지 않는 신문기자라는 직업을 가진 자신이
누가 요새 신문 읽어?
아버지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죠.
옛날엔 여기가 다 복숭아 밭이었는데.
오, 잘하시네. 여기에요.
이번에 찾아간 손님의 집은
사실은 이십 년 전에 여기 모델하우스 구경하러 많이 왔었죠.
아버지가 사고 싶어했던 아파트였지만
그때 안 사시길 잘하셨네. 여긴 오르지도 않았어요.
안 산 게 아니라 못 산 겁니다.
당시 아버지의 벌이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됐습니다.
아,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저씨.
심지어 이사를 가고 싶은 마음이 들까봐
창문도 없는 방에서 답답하지도 않아?
여태 창문도 없이 지내왔었죠. 또한 아까 만든 복숭아 김치 역시
옛날엔 여기가 다 복숭아 밭이었는데
이와 관련이 있어 보이죠. 다음 날 저녁,
집은 알아보고 있어.
휴일에 약속도 없이 집에만 있는 은서를 데리고
좋은 데로 구해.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아, 알았어. 알았다고.
외식을 하러 나오죠.
아이, 탔네.
탔다며. 먹지 마. 아, 먹지 말라면 좀 먹지 마.
딸의 애정어린 잔소리를 듣던 그때
강사님 와 있었네.
우리 막내딸.
오,
야, 이렇게 컸어?
친구들에게 딸 자랑을 하게 되고
난 우리 딸이랑 고기 먹을 거니까 오늘은 자네들끼리 마셔.
아들만 있는 사람 어디 서러워 살겠냐?
기분 좋게 취한 채 귀가하는 길. 취한 아버지의 국룰, 턱수염 공격은 아니지만
뭐 하는 거야? 내가 애야?
아버지의 정을 확인할 수 있었죠. 다음 날 예전 집으로 배송된 택배를 받으러 가는데
아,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그렇게나 떠나고 싶었던 예전 집은 누군가에겐
죄송해요. 저희 언니가 주소 바뀐 줄 모르고 보냈나 봐요.
괜찮아요.
행복하고 활기 넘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택배 상자에 든 물건은 라면 회사에서 일하는 언니 은주가 보낸 라면. 라면엔 당연히 소주가 국룰이죠.
복숭아 김치네? 음, 언제 담갔대?
아까 담근 복숭아 김치도 빠질 수 없습니다.
네 언니 잘 지낸대?
그런데
어떻게 내가 연락이 한 번이 없어.
두 번 다시 안 보겠다고 한 건 아빠잖아.
그럼 딸년이 배가 이만해져가지고는 부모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살림 차렸다고 온 게 잘한 거야?
사실 얼마 전 엄마의 연락을 받고 제주도로 향하는 은서.
잘 찾아왔네.
뭐야, 언니 임신했어?
그곳엔 언니 은주와
어, 처제! 민호 돌 때 보고 처음인가?
은주의 가족들, 그리고 엄마도 있었죠.
은서야.
하지만
식구가 많으니까 사람 사는 집 같네.
아버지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엄만 내가 여기 좋아서 온 줄 알지?
그 이유는
왜 주례가 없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 저희보다 나이 많으신 선생님을 모시기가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날은 아빠와 이혼한 엄마의 재혼날이었기 때문이었죠.
갑자기 라면 먹다가 왜 성질이야?
굳게 닫힌 창문처럼 타협하는 법을 모르는 아버지는
화를 내려면 강은주한테 직접 내든가.
이 집에서 홀로 수십 년을 버텨왔던 것이었죠.
내가 이걸 왜 해?
머리만 쓰지 말고 몸 좀 써, 젊은 애가. 맨날 누워가지고 손가락만 움직이고 있지만.
편집기사로 오래 일한 은서는
여기 어디야?
또 서울일보.
신문의 폰트만 봐도 어떤 신문인지 구별할 수 있었고,
그럼 여기
미디어 신문이잖아. 아, 몇 번을 물어봐. 이제 좀 그만해.
신문사마다 글씨 다른 줄 알았지만 신기하네.
아버지는 은서의 능력에 매번 감탄하곤 했습니다.
신문사 밥 몇 년 먹으면.
어, 그래.
그러던 중
사부님 따님 맞으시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열쇠 기술을 전수받은 경식의 부탁으로 처음으로 아버지의 기술을 견식하게 되죠.
이리 줘봐.
아버지가 은서의 기술을 신기해했듯
우와.
이번엔 은서가 아버지를 신기해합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것을 꽂고, 자, 이걸 잡아봐.
응?
반대로 이렇게.
어느덧 시간이 흘러 박스에서 코트를 꺼내 입는 계절이 오고 집 청소를 하던 중 사진첩을 발견하는데 그곳에 담겨있는 소중한 추억들, 그 모든 순간에는 아버지가 함께 있었죠. 그날 저녁
이거 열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경찰의 부탁으로 열어준 가게 내부에는
안 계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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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할머니 괜찮으세요, 할머니? 야, 너 빨리 지원 요청해.
평소 가깝게 지낸 이웃 할머니가 쓰러져 있었죠. 그날 이후
뭐해? 전화 안 받아? 얼른 받아봐. 손님이면 어떡하려고.
넌 출근이나 해.
은서를 쌀쌀맞게 대했고 더 이상 돌아오지 못하게 된 이웃을 보며 홀로 고독한 상념에 빠져듭니다.
안 타요.
아버지의 마중을 기다리던 은서는 혼자 돌아오게 되고
뭐야? 집에 있었네?
어두운 방에서 술을 마시고 있는 아버지를 발견하죠.
왜 또 술이야? 창문도 없는 방에서 왜 방문까지 꼭 닫고 있고 아빠는 답답하지도 않아?
문 닫아!
그는 얼마 전
아니, 왜 소리를 질러?
병원을 다녀온 후로 저기압이었죠.
무슨 일 있었어?
문 닫으란 말 안 들려?
아빠, 나 지금 아빠 걱정하잖아.
누가 너더러 내 걱정해달래, 건방지게!
어떤 문이든 열 수 있는 그였지만
집은, 집은 구하고 있는 거야? 평생 여기서 살 거야?
자신의 마음의 문만은 열어 보이지 못하는,
뭐야?
집 구할 때까지만 있겠다며?
지금 나보고 나가라고 이러는 거야?
기대는 법을 알지 못하는 무뚝뚝한 두 딸의 아버지.
내가 잊고 있었네. 맞아. 아빠 매번 이런 사람이었지. 엄마도 내보내고 은주 언니까지 내보냈는데.
은서 또한
짐은 내가 나중에 알아서 다 가지고 갈 거야.
상처를 받고
그거 알아? 아빠 떠나면 다 잘 사는 거?
상처를 주고
이렇게 사는 거 아빠뿐이야.
떠나버립니다. 다음 날 은서의 짐을 정리해준 아버지는 곧장 어디론가 떠날 준비를 하고 렌탈하우스에 머물게 된 은서에게 엄마가 찾아옵니다.
은서야!
아저씨는?
방금 데려다주고 갔지. 내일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어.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날 은서와 시간을 보내려 한 것이었죠.
사람이 살만한 곳은 아니네.
왜?
머물라고 있는 집이 아니라 얼른 떠나라고 있는 집 같잖아.
그날 밤.
안 자고 뭐해?
잠이 잘 안 오네.
왜?
설레어서 다음날 소풍 가는 애처럼 잠이 안 오네.
아르헨티나는 왜 그렇게 가고 싶은 건데?
그런데
신혼여행도 못 간 게 미안했는지 니네 아빠가 백화점에 데리고 가서 여행 가방 하나를 사주더라고.
예상치 못하게도 이혼한 아버지와 관련된 이야기였죠.
집으로 돌아오는데 멀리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더니 무슨 마음이 생겼는지 약속을 하더라.
그것은 아버지의 오래된 꿈과
아파트만 장만하면 우리도 언젠가 저 비행기를 타고 지구 반대편까지 가보자고.
관련이 있었습니다.
집 나올 때 딱 한 번 썼지만 니네 아빤 그 집에 살지?
아빠는 왜 아직도 창문 하나 안 달고 살까?
창문 달면 평생 거기서 살 것 같다고 싫어하더라고.
창문 하나 다는 게 뭐라고?
아빠 참 많이 닮았어.
내가?
하지만 아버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 집이.
중요한 건 집이 아니라 그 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다음 날 전화번호만 하나 적혀있는 아버지의 집.
네, 여보세요?
저도 몰랐어요. 아주 가끔 반나절 이렇게 일을 봐드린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며칠씩 대신 일을 한 건 이번이 저도 처음이라 뭔가 이상하다고만 생각했어요.
그 번호는 제자 경식의 번호였죠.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왜 익산에 언니 사시죠? 저번에 만나 뵙고 오신다고 저한테 일 맡기시고 갔었어요.
설마 아닐 거예요.
음, 아닌데. 큰따님 아파트 사셨다고 핸드폰 사진 보여주시면서 자랑도 <laughs> 엄청 하셨어요.
경식의 말을 듣고 나서야
따님, 아버지한테 너무 화내지 마세요. 경황도 없고 겁도 나고 그러셨겠죠.
말로 하지 않아 알지 못했던 아버지의 진심을 깨닫게 됩니다.
왔어?
왔어?
<clears throat> 서울에서 신문사 다녀 우리 막내딸입니다.
능청스러운 아버지의 태도에
왜 내 전화는 안 받아? 내가 진짜 아빠 딸은 맞아? 왜 내가 아빠 입원한 걸 남한테서 들어야 돼?
속이 타들어가는 은서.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넌 신경 쓰지 말고 네 일이나 해.
아, 왜 그렇게 멋대로야? 아빠만 편하고 아빠만 괜찮으면 다야?
고집불통인 아버지는 끝내 은서와의 대화를 회피합니다. 렌탈하우스로 돌아온 은서는 다시 아버지를 찾아가는데
강진철 환자 보호자분 되시죠?
아, 예.
저 환자분이 수술 전에 꼭 한번 집에 다녀오셔야겠다고 외출하셨는데 혹시 알고 계셨어요?
그제야 알게 된 아버지의 수술 소식.
아빠!
아버지를 발견한 곳은 그가 자주 찾던 강변이었습니다.
거기서 혼자 뭐해?
아버지는 그곳에서 몇 번이고 지나가는 비행기를 눈에 담으며 지키지 못한 아내와의 약속을 곱씹어보곤 했죠.
수술한다며.
어.
그럼 병원에 있어야지. 집에는 왜 간다고 나와.
수술하면 당분간 집에 못 갈 텐데 잘 있나 보고 가야지.
집이 어디로 가. 거기 그대로 있지.
그러네. 떠나는 건 사람인데.
은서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온 아버지.
음, 맛있다. 내년엔 좀 더 많이 만들어.
아버지의 진심을 알게 된 은서는
왜?
아, 은주 언니네도 좀 보내주게. 라면 먹은 값은 해야지.
그동안 아버지가 궁금해했을
아빠, 이것 좀 봐. 가람이랑 민호.
조카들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손주들의 사진 따위
왜? 보기 싫어?
안경 끼고 제대로 감상해야겠죠.
이 녀석이 나더러 고모래. <laughs> 이제 두 녀석이 곧 세 녀석이 되고.
그래.
모르는 거 보니까 언니는 안 보고 집만 보고 왔나 보네.
은서의 도움으로
왜 이왕 익산까지 간 거 언니도 좀 만나고 오지.
이거 크게 좀 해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된 아버지는
안에 넓어?
그 어느 때보다도 들떠 보였습니다.
나도 몰라, 안 가봐서.
가보지 좀.
과연
그렇게 궁금하면 아빠가 좀 들어가 보지 그랬어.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내가 도둑이야?
도둑도 아닌데 못 들어가니까 하는 소리지. 우리도 여행이나 갈까, 아빠?
갑자기 여행을
음, 수술 받기 전에 여행이나 한번 갔다 오자, 응? 나 아빠랑 여행 한 번도 못 해봤잖아.
어디로?
제주도 어때?
미쳤어.
왜, 엄마 때문에 그래? 엄마 지금 없어, 제주도에.
어디 갔는데?
음, 지구 반대편.
네 엄마 집 창문에서 바다가 보여?
영화 집 이야기. 평생 남의 집 문만 열던 아버지가 은서를 통해 자기 가족들에게 닫혔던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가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였습니다. 이 리뷰를 보고 가족이 떠올라 눈시울이 붉어졌다면 집 이야기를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직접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구독 한번 정중하게 부탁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오티티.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어이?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아가리또 고자이마스.